시속, 시속 백 킬로미터의 속도를 가지고요. 그 국내에서 제작된 요 비슷한 동급의 고속단정보다 가장 높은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 이제 저희가 이제 요걸 개발했고, 어, 해경하고 해군 쪽에 요 배를 이제 시연회를 통해서 소개를 했습니다. 그래서 굉장히 호평을 받았고, 어, 올해 보트쇼에 이제 출품하면서 이제 중국 바이어를 만나서 이제 중국 쪽으로 이제 수출하는 성과를 이뤄냈습니다. 그, 이 좌석은 굉장히 고속에 알맞도록 이 탄성을 가지는 좌석이 채택되어서 적용되었고요. 이쪽 승조원석도 마찬가지로 이 탄성 의자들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고속 상황에서 어, 탑승한 사람들의 어떤 관절이나 신체를 보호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. 그다음에 엔진은 지금 이게 어, 개발된, 최근에 개발된 엔진인데, 기존에 이제 선핵이라는 엔진은 대부분 그 가솔린을 연료로 사용했는데, 요건 요번에 이탈리아에서 개발된 제품인데 경유를 연료로 사용하는 어, 그런 선핵기가 되겠습니다.